소니 그룹이 생기고 나서 지금이 최전성기란 말입니다.
워크맨 때보다?
워크맨 때보다, 티비 잘 팔릴 때보다 지금이 최전성기입니다.
이미지랑 조금 다르네요.
안 맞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 기업의 희망이 된 소니의 현재라는 내용입니다.
예.
대한민국에서 일본 기업에서 좀 사람들이 물어봤을 때 아시는 게 뭐가 있어요 했을 때 뭐 한국 사람들은 일본 하면 도요타 아니냐, 아니다 뭐 옷 파는 거죠 유니클로 아니냐, 그리고 게임기 하는 그 소니 아니냐 라는 식으로 대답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음. 음.
당장에 소니라는 게 일본 전자산업을 상징하는 기업이기도 했었죠. 박가네가 저희가 이제 유튜브 채널을 하면서 소니 관련으로 영상을 정말 많이 만들었거든요.
예.
당장에 소니의 흥망성쇠라든지 소니가 어떤 식으로 뭐 V자 회복 이런 걸 했다라든지를 많이 했는데, 이게 일본에서도 뭐 사실상 지금 전자산업 기업 중에서는 소니만 남았다라는 식으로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예.
당장에 샤프는 대만 기업에 팔리고, 그 다음에 도시바도 상장 폐지가 되고, 뭐 파나소닉도 예전만큼은 안 되죠.
음. 음.
예, 마츠시타도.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일본 기업의 자존심은 소니 아니냐라는 식으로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일본에서 상당히 좀 큰 뉴스로 나온 이 소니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소니가 한국 기업으로 치면 정말 여러 가지 한국 기업을 합친 듯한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고, 아, 저거는 대한민국의 저런 거랑 똑같네, 저거는 저런 느낌이네 라는 식으로도 느끼는 게 나올 수도 있겠네요.
음.
먼저 이걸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요새 소니라고 하면은 그거 손흥민 선수를 영국 현지에서 써니 걸 이러면서 있잖아요.
음. 어!
그 소니라고 하던데 그런 식으로 인식하는 친구들도 있겠네요.
맞아, 맞아. 그러네요.
어, 그죠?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항상 저희가 소니 얘기할 때 그렇죠. 어, 워크맨으로 세상을 평정한 그 소니 아니야 라는 식으로 느끼신 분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저 이거도 틀인가?
어, 틀이죠. 예.
워크맨. 음.
카세트 테이프가 뭔가요? 모르는 사람 많을 겁니다. 예.
근데 요즘 유행 아니에요? 이런 레트로.
구할 수가 없죠, 중에서.
<laughs>
예, 카세트 테이프는 거의 구하기도 힘들죠. 예. 당장에 이 티비 산업 하면은, 아니 옛날이야 소니 브라비아 이런 티비 같은 거 유명해서 사람들이 뭐 좀 많이 찾거나 그랬지만은, 이제 티비 하면은 엘지라든지 삼성 아니야.
예.
저희 집 티비도 엘지입니다.
예.
마찬가지로 또 뭡니까? 휴대폰도 이제 소니 이런 엑스페리아 스마트폰 이거 누가 쓰냐. 지금도 매년 매년 여러분 신제품 나와서 팝니다. 소니 엑스페리아 스마트폰.
우리 오빠가 엑스페리아입니다.
어, 맞습니다.
<laughs>
예, 나오는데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애플의 아이폰 아니면은 뭡니까? 삼성의 이 갤럭시 아닙니까? 라고 느끼는 분이 있잖아요. 예, 저도 동의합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눈에 띄는 산업이 있잖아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가전산업 혹은 스마트폰에서 소니가 예전 명성이 없기 때문에 아, 이제 소니는 끝났다 아, 라는 식으로 느끼신 분도 상당히 많이 계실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소니라는 회사 자체가 오랜만에 들었네.
음, 그렇네요.
그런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본에서도 나이 드신 분들은 언제적 소니야 라는 식으로 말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좀 있습니다. 예, 그런데 매년 매년 일본에서 이 이제 사월 달이라든지 삼월 달이 되면은 기업들의 일 년 결산 지표가 나오거든요.
예.
그때마다 소니가 일본 사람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거나 하죠.
음.
당장에 최근에 어떤 기사가 나왔냐면은 한국어로 번역 엔에이치케이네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팔 일 소니그룹 작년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과거 최고.
재고.
최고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소니 그룹이 생기고 나서 지금이 소니는 최전성기란 말입니다.
워크맨 때보다?
워크맨 때보다, 티비 잘 팔릴 때보다 좀 이상하죠.
이미지랑 조금 다르네요.
안 맞죠. 물론 소니의 이런 사업 분야를 잘 아시는 분들은 음, 음, 이럴 수도 있는데 오늘은 이걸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모든 소니가 하고 있는 일 분야마다 다 어떤 게 키포인트 산업, 어떤 게 킬러 컨텐츠다 라는 거를 다 하나씩 열거해 가지고 알려드릴게요.
음.
당장에 소니가 이천이십이 년기죠. 예, 작년 일 년 그룹 전체 결산이 매출이 십일조 오천억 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은 한 백십오조 정도 나오겠네요. 그리고 영업이익이 일조 이천팔십이억 엔. 그러니까 영업이익도 우리나라 돈 한 십조 원 정도가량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이 소니에 관련된 내용인데, 먼저 이 소니의 자세한 내용은 한국어로 번역해 소니의 공식 홈페이지에 매년 결산 단신에 대한 설명의 자료가 나옵니다. 총 매출 중에서 어떤 게 우리를 견인하고 있다, 이런 거를 소니 항상 각 분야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내면서 말이 나오거든요. 자, 먼저 소니라고 하면은 요즘 젊은 사람들은 제일 먼저 이걸 떠올리죠.
음.
한국어로 번역, 예, 플레이스테이션입니다. 예, 이건 뭐 플레이스테이션 일, 이, 삼, 사, 지금 오 때까지 게임 좋아하신 분들은 플스라고 하면은 아, 이거 뭐 집에 한 대쯤 놔둬야 되는 거 아니냐, 예, 라는 식으로 얘기한 분이 있을 겁니다. 당장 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가 최근 몇 년간 사실은 이거 반도체 이슈부터 이래가지고 물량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즉 사고 싶은 사람들은 많았는데 이게 만드는 족족 다 팔리다 보니까 흔히 말하는 이런 뭔가 되팔렘이라는 말 하죠.
맞아.
전매꾼들 어, 넘어가가지고 중고 가격이 뭐 새 거의 두 배 이상 이렇게 폭등하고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소니가 이제는 물량 조절을 해가지고 일반 사람도 다 살 수 있을 정도로 물량을 이제 쫙 뽑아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장에, 그렇죠, 작년부터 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매출도 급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뭐 게임기 팔렸으니까 이번에 사상 최고 실적이야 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그것뿐만도 아닙니다. 예, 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얘기할 때마다 제가 항상 들고 오는 게 뭐냐면은 바로 소니의 구독 경제죠. 예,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입니다.
우리가 구독 경제라는 얘기를 많이 나오면은 넷플릭스 아니면 유튜브 프리미엄 이런 걸 아마 떠올리신 분이 많으실 건데, 소니 또한 이 매달 월 정액비를 받고 서비스를 하는 것에 짭짤함을 늘 느끼고 있는 회사입니다.
음.
어, 어떤 식으로 이게 나오냐면은 보자. 이게 작년 팔월달 기사인데 새로워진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완전 활용 가이드 이래가지고 이게 일본 내 기준으로 했을 때 여러 가지 코스가 있어요. 제일 싼 코스가 한 달에 팔백오십 엔, 우리나라 돈으로 팔천오백 원. 그 다음에 좀 더 위에 코스는 한 달에 천삼백 엔, 만 삼천 원. 어, 그 다음에 제일 비싼 코스는 한 달에 천오백오십 엔, 만 오천 원짜리 코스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일부 게임을 진짜 공짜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정액 결제를 놔둬두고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이제 그 뭐라 이제 갖고 있는 사람들 이걸 써라 라는 식으로 소니가 했던 거예요. 이게 올해 이월달 기사네요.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가입자 수는 플레이스테이션 삼 분기를 통해 약 사천육백사십만 명으로 안정화된 수치를 갖고 있다.
예, 그렇게 많이 있어요?
한 달에 우리나라 돈 팔천 원 정도를 전 세계 사천육백사십만 명이 매달 소니에게 돈을 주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어떤 의미로는 소니도 넷플릭스 같은 느낌이에요. 이천십육 년도에는 이천육백만 명이었는데 이천십이 년이 되니까 사천육백사십만 명이고, 그리고 당장 아까 보여드린 결산 자료, 최신 자료로 봤을 때 Number of PlayStation Plus Subscribers, 어, 매달 가입한 사람 사천칠백사십만 명 이렇게 또 나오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한 사천오백만 명에서 사천칠백, 사천팔백만 명 이 정도 수준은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는 게 이거 소니의 이거 구독 경제 가입자란 말입니다. 게임기가 팔리면 팔릴수록 아까 말한 이 구독 경제 가입할 사람의 확률이 더 늘어난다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있는 유저도 마찬가지지만은 앞으로도 소니는 저걸 어느 정도 유지를 할 수 있을 거다라는 식으로 말이 나오는 겁니다.
저도 이게 누가 구독해라고 생각했었어요. 지금도 좀 그랬어요. 근데 꽤 많이 가입하시는구나.
그렇죠. 저희도 가입하고 있습니다.
에?
사실은.
웃어? 정말? 에?
어, 왜냐면 츄미코가 하고 있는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라는 게임이 있거든요.
예.
그 게임을 온라인 플레이를 하려면 이걸 필수적으로 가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도 가입돼 있습니다. 사실은 츄미코가 좋아하는 게임을 한다고.
어머나, 우리도 가입했었습니다.
음.
그러면 뭔가 하고 싶은 게임이 있으니까 구독한 게 아니라 게임 소프트를 사더라도 가입해야 되는구나.
음. 그렇죠. 예전 같으면 게임팩을 사면은 돈을 지불했으니까 게임을 즐길 수가 있는데 요즘은 그게 아니라 게임팩을 사고 그 게임을 즐기려면은 무조건 가입해야 되는 걸로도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와, 그러니까 아까 많이 늘어나는구나.
어. 그렇죠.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사천칠백만 명가량 이걸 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 게임뿐만이냐? 아닙니다. 소니 파이낸셜 그룹이 있잖아요. 예, 이것 또한 아직까지도 잘 나가고 있습니다. 금융 또한. 이거는 이제 잘 알 수 있는 게 한국어로 번역 이러면은 숫자로 보기 이래가지고 소니의 이거 금융 사업이 직원 수가 보세요. 만 이천 명이 넘어가고 기본적으로 생명보험이죠.
와,
구천 명 이상. 그다음에 손해보험, 소니 은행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융적으로도 항상 돈을 불러올 수 있는 사업도 있기 때문에 안전빵이다.
예.
이것뿐만이냐? 이것뿐만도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일본에서 각광받는 게 소니의 이 사업 분야죠.
소니 뮤직 엔터테인먼트 그룹입니다.
음.
이게 엄청 짭짤합니다. 근데 여러분 느끼잖아요. 아니 오상 소니 뮤직 엔터테인먼트 그룹? 아니 뭐 언제적 제이팝입니까?
우타다 히카루 짱.
어, 뭐 지금 대한민국 아이돌 아니면 당장 비티에스부터 이래가지고 전 세계를 호령하고 있는데 무슨 소니 뮤직으로 이게 돈 벌어요라고 느끼신 분이 물론 있을 거예요. 당장에 소니 뮤직이 유튜브 채널도 사실 갖고 있긴 합니다. 이 The First Take라는 구독자 칠백칠십구만 명. 근데 이걸로 이게 뭐 성장 사업이다, 이게 뭐 유지되는 사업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죠. 근데 이건 어디가 내수용이니까. 이 소니 뮤직은 음악만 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분야가 들어가 있냐 라고 했을 때, 그렇죠, 바로 밑에 합니다. 애니메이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당장 일본 애니메이션 전 세계적으로 인기잖아요. 그걸로도 돈 버는 것도 있는데 소니 뮤직 그룹 안에 사실은 그렇죠, 뭐가 있다고요? 바로 한국어로 번역 이러면은 예, 소니의 스마트폰 게임 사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게임이요. 아니 아까 플레이스테이션도 게임이었잖아. 근데 지금은 소니 뮤직 얘기하는데 웬 게임이야 라고 했을 때, 그렇지만 소니는 휴대폰 게임을 소니 뮤직 사업부에 넣어놨어요.
허.
좀 이게 특이한 겁니다. 그러니까 소니 뮤직 사업부가 창창하다라고 했을 때 요즘 이 스마트폰 게임이 뭐 지하철 타도 많이 한 거 보이잖아요. 그 이 스마트폰 게임이 짱짱하기 때문에 이 사업 분야가 잘 나간다는 말을 많이 하는 겁니다. 이게 외부적으로는 잘 안 보여요, 사실은. 어, 뭐냐면은 게임을 이제 제작하거나 운영하고 있는 라생글이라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 자체가 주주 구성, 주식회사 애니플렉스 백 퍼센트에 소속돼 있다 나오잖아요, 이 회사가.
호.
자, 이 애니플렉스가 어떤 회사냐면은 한국어로 번역 이러면은 소니의 이런 애니메이션부터 아니면 피규어 같은 거, 굿즈 있잖아요. 그런 것도 관할하고 있는 총체적인 회사입니다. 애니메이션 피규어 같은 것도 좋아하시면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그리고 뭐 애니 음악이라든지. 그럼 애니플렉스가 어디 소속이냐면은 한국어로 번역이라고 했을 때 나오죠. 자본 구성, 주식회사 소니 뮤직 엔터테인먼트 백 퍼센트.
오.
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말만 소니 뮤직이지 게임, 애니메이션, 이런 서브컬처, 이게 소니 뮤직의 본체라는 걸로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이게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돈을 잘 끌어모읍니다. 당장에 아까 말하는 페그오라는 게임 같은 경우에는 작년 구월달 기사입니다. 페이트 그랜드 오더의 총 수익이 육십삼억 달러, 구천사십구억 엔을 돌파. 이 게임이 나온 지가 올해로 팔 년째 된 게임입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게임이 구천사십구억 엔.
오.
지금은 좀 돌파를 더 했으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약 십조 원. 그러니까 팔 년 동안에 십조 원을 벌어들인 게임이 아까 제가 보여드리는 이 게임이란 말입니다.
와우.
어, 그러니까 이런 거 들으면 아니 오상 이거 완전 대한민국의 그거 리니지 같은 게임 만나는 엔씨소프트 같은 느낌을 좀 받는데 그런 분들 계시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소니 안에 어찌 보면 엔씨소프트 같은 그런 기능을 가진 게임이 있다는 겁니다. 오랫동안에 돈을 벌어들이는. 특히 이런 서브컬처 같은 이런 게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뭐가 강력하냐면은 그렇죠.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런 거 있잖아요. 위에 있는 아티스트들. 이 사람들은 나이를 먹어요.
노래를 잘 부르는 분들도 전성기가 흘러가거나 개인간 스캔들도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러네. 인간이라서.
그래서 관리를 해야 되거든. 근데 여러분, 이런 캐릭터들은 관리를 할 필요 없어요.
음.
나이 먹습니까? 나이를 안 먹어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이 소니가 갖고 있는 이런 산업 중에서도 앞으로도 계속 돈을 버-, 꾸준하게 벌어들일 수 있을 거라는 게, 충성스러운 팬들을 갖고 있으면 이 사람들은 떠나가질 않아요. 왜? 당장에 지금 대한민국에서 박스오피스 석권하고 있는 영화가 하나 있죠. 슈퍼마리오. 나온 지가 삼십 년 됐습니다. 닌텐도에서. 아빠 어릴 때 슈퍼마리오랑 우리 아이가 보는 슈퍼마리오는 동일하잖아요. 이게 컨텐츠의 무서움이라는 겁니다.
오히려 뭔가 더 귀여워요.
그렇죠. 어, 그런 의미로 소니도 그런 점에서 이런 컨텐츠를 하나 갖고 있다는 겁니다.
<laughs> 뮤직이라는 한마디로 이미지하는 거랑 좀 다르네요.
그렇죠. 당장에 또 이것뿐만 아니죠. 소니 하면은 뭡니까? 소니 픽처스, 영화. 당장 스파이더맨이 소니 거라는 거 유명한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건 뭐 저작권부터 이래가 소니 갖고 있는 거 있잖아요. 과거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꾸준한 캐시 카우죠. 소니 픽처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한국 내에서 소니 얘기할 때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아마 이걸 건데, 이미지 센서. 지금까지 말한 것 중에 그나마 과거에 하던 전자산업의 본업이랑 비슷한 게 나왔죠.
음.
소니의 센서 또한 상당히 유망합니다. 관련 분야에 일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지만은 압도적입니다.
음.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소니가 나머지 전자산 아까 말한 티비부터 이래가지고 여러 가지 있었는데 그거 다 뭐 사업 뭐 진짜 정리하거나 안 하고 그 남은 모든 기술을 집약한 게 이 센서 산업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을 겁니다. 이건 해외에서도 전문가들이 다 많이 얘기하죠. 당장에 이렇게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카메라 센서 같은 것도 유명한 게 소니 아니겠습니까? 당장에 센서 산업 같은 경우에서도 일본 경제신문 작년 유월 기사네요. 소니 신기술 이미지 센서 세계 점유율 육십 퍼센트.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뭐냐 스마트폰 같은 게 이번에는 아이폰이 잘 팔리고 이번에 갤럭시가 잘 팔리고 아니면 이번에 뭐 중국 폰이 잘 팔리고 이런 뉴스를 많이 보실 겁니다. 근데 이거는 소니에겐 관계가 없어요. 어차피 소니가 하고 있는 이거 얘는 안 팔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니는 끝났네라고 느끼잖아요.
<laughs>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뭐? 그렇죠. 그런 폰들이 팔리면 팔릴수록 소니의 센서가 잘 나갑니다.
어.
기본적으로 중국산 폰에 소니 이미지 센서가 거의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한국에서도 잘 팔리는 어떤 폰? 그렇죠. 아이폰에도 소니의 이미지 센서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당장에 등장할 아이폰 십오에도 소니의 이미지 센서가 들어가죠. 옛날처럼 우리 제품입니다. 뭐 소니 휴대폰입니다. 소니 티비입니다. 아니 워크맨입니다가 아니라 약간 뒤로 들어갔지만은 이 뒤에 있는 점유율을 상당히 견제하기 때문에 경쟁이 잘 안 됩니다. 이 분야 자체는 너무 압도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분야를 소니가 집중적으로 육성하는 것도 소니 자체가 여러분 원래 제조업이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린 게 뭐 게임, 애니메이션, 영화 뭐 이런 거 나왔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찌 보면 소니, 금융도 마찬가지지만 소니가 제조업을 하기 위한 기반이 되는 거예요.
원래 하고 싶었는 게 이거거든요, 소니가. 당장에 이거를 이제 바탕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말이 나오죠. 소니의 모든 기술의 결정체 이거죠. 작년 유월에 뜬 소니와 혼다 모빌리티 사업을 실시하는 신회사 소니 혼다 모빌리티 주식회사를 설립. 소니가 자동차 산업에 들어가죠.
예.
근데 소니는 자동차를 못 만들잖아요. 소니는 테슬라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일본에서 차를 그나마 잘 만드는 회사 누구? 혼다. 혼다는 차는 잘 만드는데 entertain이라든지 뭔가 차 안에서 사람들이 즐길 것에 대해서는 기술이 없어요. 그거를 이제 소니랑 해가지고 하겠다는 거죠. 아직까지는 이제 시험 단계입니다. 올해 일월 달에 나온 뉴스죠. 소니 혼다 모빌리티의 아필란가, 예, 그러는데 이것도 소니가 약간 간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 소니의 주 산업이 아니에요. 이게 좀 중요한 겁니다. 제가 이런 거 보여드릴 때마다 오상 어차피 테슬라가 있어요. 아이오닉 파이브가 있어요. 현대가 있어요. 그런 거라 하면은 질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느낍니다.
그렇죠.
기존에 있는 플랫 워낙 세요. 그런데 이건 소니의 본 사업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모든 거 있잖아요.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금융, 그 다음에 뭐 애니메이션, 스마트폰 게임, 영화, 그 중에 하나가 이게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게 소니의 무서운 점이라는 겁니다.
도 하나 늘어난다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런데 삼성처럼 어느 한 분야가 정말로 세계 최고라 가지고 폭발적으로 반도체로 뭐 있잖아 몇백 조 번다는 없어요. 대신 여러 가지 분야에 어느 정도로 돈을 다 꾸준하게 끌어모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소니는 잘 나갈 거라고 말이 나오는 겁니다. 당장에 한국에서도 이제 도요타는 전기차 시대에 못 따라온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음.
현기차가 뭐 도요타 이번에 영업이익 제꼈다 이런 기사 한번 보신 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봤을 때 소니는 어떤 기업이 매칭이 되십니까? 아까 게임 했을 때는 엔씨소프트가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전자 관련 이런 거 했을 때는 그래도 삼성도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entertain 하면은 뭐 한국에 뭐 있잖아 카카오라든지 그런 것도 약간 느낌이 나기도 하네. 당장 게임 산업 여러 가지 있으니까 여러 가지 기업이 좀 겹치는 모습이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게 이 소니라는 겁니다. 지금 일본 다른 기업들 입장에서는 소니처럼 되고 싶다는 말 일본도 많이 나옵니다. 근데 소니처럼 될 수가 없어요. 왜? 소니는 한번 실패를 한 기업입니다.
음.
욕을 먹은 기업이에요. 일본의 자랑이었는데 일본의 부끄러움이 된 기업이 소니였어요. 그런 걸 한번 딛고 한번 저점을 찍었단 말이죠.
음.
거기서 자기들이 우리는 이러이러한 식으로 다각화를 하겠다 이래서 다시 한번 키워낸 기업이거든요. 과거에 잘 나갔던 소니가 아니라 오히려 앞으로가 더 잘 나갈 것 같은 소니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제가 설명 좀 해드렸습니다. 뭐 소니를 뭐 칭찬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이게 현실이란 겁니다. 왜냐면은 매출과 영업이익이 지금의 소니 최전성기라잖아. 그러면 최전성기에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이유를 오늘 다 얘기를 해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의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よし。
그러니까 와신 상담이라는 말이 전 제일 소니에게 어울린다 생각합니다. 소니가 정말로 프라이드가 센 기업이었거든요. 예.
음, 그렇죠.
일본에서 정말로 욕이란 욕은 다 먹고 정말로 와신 상담해가지고 지금 다시 일본도 얼마 미디어가 간사해요. 옛날에는 소니 망했다 망했다 이러다가 이제 잘 나가니까 잘한다 잘한다 소니가 희망이다 이런 말 하잖아요.
맞아요.
간사합니다. 그러면 주변의 평가라는 거는.
그래서 소니 그 안에 있는 분들은 참 미디어 같은 거라고 <laughs> 그 느끼고 있, 있죠.
어. 그렇죠. 어. 그렇죠.
정말 많이 깠었죠. 소니 끝났다, 망했다.
그렇죠.
왜 이렇게 됐을까?
어, 일본 일본 학교에서도 소니처럼 하면 안 된다. 일본 실패 사례 소니. 어, 고인물이 된 소니. 어, 이래, 이래서 뭐 학교 마케팅 수업이라든지 학교 뭐 수업에서도 막 항상 까이는 게 소니였는데 지금 다르겠죠. 이렇게 다, 다각화를 해야지 소니처럼 된다. 너도 할 수 있다 소니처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일하는 사람들 얼마나 그 짜증나겠어.
<laughs>
그지?
그렇죠.
어, 참. 세상의 평가라는 거는. 그런 점에서는 어, 어찌 보면 그걸 뭐 유지하고 있는, 그러면서도 다시 한번 갱신하고 있는 소니는 대단하, 대단하다 말할 수도 있겠네요. 예.